자리에 일어나셔서 경건한 마음으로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삼 장 삼 절 다 함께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자, 구제하는 일을, 일이 심히 많더라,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롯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두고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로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다 같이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이 시간 삼교구 특송이 있겠습니다.
네, 은혜로운 찬양이었습니다. 어, 듣고 있다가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어나라는 제목 갖고 함께 나누려 합니다. 하나님을 창조하, 창조주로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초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 둘은 그리스도인 신앙의 핵심이며 교회는 지금도 이 둘을 모두 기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모임이 금요기도회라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모임이 주일 예배입니다. 물론 주일 예배는 구약의 안식일 개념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예수님으로 인한 부활의 기쁨과 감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부활절도 아닌데 부활에 대해 말씀하신, 말씀을 생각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가장 활력 있게 하는 중심축, 중심축이 바로 이 부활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활과 부활 신앙은 어떻게 다르고 왜 필요하겠습니까? 처음 사람인 아담의 범죄한 이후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를 영적 죽음이라고 합니다.
영적인 죽음으로 인해 사람들은 동물적인 본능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영의 생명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영의 생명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죄의 결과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행이, 불행하게도 모든 사람들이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지을 수 없습니다. 대신 제물이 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성자 예수님을 사람의 형상으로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이 바로 사람의 죄를 인해 속죄 제물이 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 목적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뤄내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의 죽으심이 자신의 죄를 위함이라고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로 죄가 전가되어 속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사함은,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은혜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죽은 진정한 것이라면 내가 죄사함을 이루었으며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었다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종의 신분에서 죄로부터 해방된 자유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자유의 사람은 속전을 지불하신 하나님께로 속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이 영의 회복, 생명이 회복되는 순간이며 영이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 곧 영의 부활입니다. 부활 생명은 영의 생명을 회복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 곧 성도로서의 신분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 동행하는 삶입니다.
부활신앙의 가장 큰 특징은 삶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것이 중심을 이루던 가치관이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하는 영적인 가치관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의 생활은 부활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하며 영이 성장하고 각종 영적인 삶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 평안과 기쁨과 만족과 감사, 삶의 형통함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밥과 고기를 먹고 뛰어다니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그만큼 정상적인 성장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영적인 출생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이 거듭나고 부활의 사람이 된 것으로 능력 있는 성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많은 유혹과 염려와 불안, 또한 고통 등의 환경 속에서 부활신앙을 중심으로 끊임없이 성장해야만 영적으로 능력을 발휘하는 장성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의 본문 말씀은 이 사실들을 확인하, 확인하게 해주는 좋은 증거들입니다. 부활 생명은 성도의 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본문에 등장하는 다비다는 지중해 연안의 항구 도시인 욥바에 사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여제자입니다. 성경은 다비다가 행한 선행과 구제의 일이 심히 많았다고 증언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구 절에 그녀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증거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비다가 병들어 죽었습니다. 다비다의 죽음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안타깝게 했습니다. 그들은 다비다의 생전에 많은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기적을 바랐고 롯다에 머물고 있는 사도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움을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베드로에게 다비다가 생전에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는가를 증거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 다비다의 생명을 간구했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베드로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다비다의 생명을 다시 주셨습니다. 다비다가 살아났습니다. 이 사건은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너무 추상적입니다.
그러나 부활은 지금 우리가 누려야 할 실제의 삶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전, 옮겼느니라. 아멘. 부활의 현재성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십칠 절 말씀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라고 생활 속에서 부활의 삶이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왔던 다비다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부활의 생명은 말씀으로 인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표구되어 있는, 표구되어서 벽에 걸려있는 우리 성도들의 장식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활 속에서 활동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도들은 지금까지의 어느 시대보다 많은 말씀을 접하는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의 삶에는 그 어느 시대보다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무능해졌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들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고 믿음이 없으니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항상 듣는 좋은 말로 지나쳐 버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고요? 그것은 우리들이 말씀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서는 능력을 행할 수 없어서 다만 몇몇 병자들만 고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무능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다비다 주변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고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청함으로써 그들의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를 부른 것은 하나님께서 다비다를 다시 살릴 수 있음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위해서 은혜를 간구하는 것은 다시 살리는 것 외에 무엇이었겠습니까? 베드로는 그들의 의도를 알고는 그들을 모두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했고 하나님께서는 다비다의 생명을 다시 주셨습니다.
이는 다비다가 살아있는 당시의 삶의 결과이며 주변 인물들의 믿음의 승리였습니다. 이처럼 말씀에 대한 믿음은 능력을, 능력을 체감하게 됩니다. 오늘 우울한 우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버린 우리 가슴에서 말씀이 다시 왕성하게 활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은 실천되는 생활 속에서 나타납니다. 다비다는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말씀을 녹여내었습니다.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고 했으며 그것을 증명하기라도 하듯이 그녀의 주변에는 과부들이 득실득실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삶의 열매였습니다. 소금은 모든 생명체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생명적 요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서 소금이 녹지 않으면 맛을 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맛을 내지 않는 소금은 아무 곳에나 아무 곳에서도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을 살게 하는 절대적인 생명적 요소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심이라. 아멘. 성도의 생활 속에서 실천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하고 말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비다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것도 이러한 이유의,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의 부흥의 비결은 사도들의 말씀의, 말씀 증거가 성도들의 말씀 실천에 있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과 말씀에 근거한 성도들의 피땀 어린 봉사가 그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교회는 부흥하고 사랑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이것이 부활의 삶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영의 생명이 있음을 확신하십니까? 확신하십니까? 확실하게 믿는다면 이제 내게서 평안과 기쁨과 자유와 감사가 넘치는 능력 있는 생활을 이루기 위해 두 가지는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 생명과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생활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실천할 때 우리의 영과 육신의 삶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두 가지를 분명히 하겠다고 약속하십니까? 약속하시죠? 아멘. 약속하신다면 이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